예, 예, 나 심판! 나 심판이야! 귀신! 여러분들! 여러분들, 오늘은 귀신놀이 촬영입니다! 알림 설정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!
잠깐만요. 뒤에 귀신입니다. 지금 귀신한테 잡혔습니다.
저도! 아!
야, 이제 임주환 귀신.
안 돼! 야, 자, 야, 야, 누가 내 잡혔어! <laughs> 잠깐. 자, 여러분들.
아, 임주환 귀신이야.
임주환 씨, 임주환 씨 지금 귀신, 임주환 씨 달려갑니다. 임지민, 재현준, 막승훈도 달려갑니다. 자, 지민이 달려가고 있고요. 자, 자기소개.
I am ground 자기소개요.
<laughs>
저는 지금 유령태권가 임지민이고요. 야, 귀신이다.
자기소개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는 귀신입니다. 끝.
<laughs> 자, 자기, 자기소개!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잡았다.
자기소개.
네, 저는 신, 서울 신미림 초등학교에 다니는 이 학년 삼 반 최원준입니다.
<laughs>
이제 귀신 해야지. 최원준 안돼 안돼 안돼.
자, 자, 임, 김주현 씨, 자기소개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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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자기소개하세요. 저 임주환입니다. 저 퇴마사입니다. 어, 여기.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퇴마사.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상만입니다.
아, 저는 임.